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요거 원래 만들었었는데 그 소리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다시 만들려고요. 음, 우선은 처음부터 알려드리면 그 탄이 셀렉 걸리는 거 있거든요. 원래 있던 위치에서 어, 이 움직일 때 잔상은 남아있고 본체는 다른 데가 있는데 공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select을 푸는 방법을 지금 만들 거예요. 대부분 인도니, 아, 인벤이나 이런 데 봐도 그런 게 언급이 없길래 그냥 한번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뭐, 그 탄을 많이 잡으시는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러나 이제 잘 모르는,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만들어 본 겁니다. 그럼 들어가 볼게요. 보통 들어가고, 버프는 카디널 버프랑, 음, 인챈트, 풍속 인챈트랑, 그 다음 요거 뭐지? 요거 먹어야 되는데 안 먹었네. 포린 케이크 이렇게 할 겁니다. 포린 케이크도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요. 어, 이제 슬, 슬슬 터질 때가 됐죠. 아, 기절, 기절 안, <laughs> 그걸 안 잡아서 기절이 안 됐다. 다시 천천히. 어차피 셀렉 걸 거라 갖고 뭐 붙어 있어도 되죠. 굳이 피할 필요 없어요. 셀렉 걸렸죠. 공격이 안 되죠 지금. 이때 어택, 음, 일반, 일반 공격, 평타 공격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 마우스 왼쪽으로 평타 공격을 하면 select이 풀, 풀려요. 다시 한번. 자, 이제 터질 때가 됐죠. 자, 또 select, select 걸렸어요. 공격이 안 되죠. 이럴 때 평타 공격하면은 제자리 찾아갑니다. 간단하죠? 전 처음에 몰랐을 때는 이 select 걸렸을 때는 한 턴을 그냥 넘겼어요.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. 근데 어쩌다 보니까 뭐 평타 공격하니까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알려드리려고, 음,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나, 저 같은 <laughs> 사람이 있나 싶어서 이게 만들어 봤어요.
잡죠 이제. 대충 데미지가 천 정도 나오면 한 칠, 육 분, 칠 분 걸리는 것 같고, 이렇게 천오백 나오면, 어, 한 사 턴? 사 턴 정도에 잡히는 것 같아요. 한 이천 정도 데미지가 나오면 한 삼 턴에 잡히는 것 같고, 저는 장비가 그렇게 좋지 않아 가지고 카디날 버프까지 또 터, 저 셀렉 걸렸죠. 카디날 버프에다가 포린 케이크 버프까지 해가지고 데미지를 올렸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의상, 의상 데미지까지. 어쨌든 select은 이렇게 풀고, 혹시라도 그, 어, 셀렉 푸는 거 몰라서 한 턴을 허비하는 게 너무 아까우신 분들을 위해서 <laughs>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탄은 웬만하면 얼굴 안 보고 때리는 게 제일 좋아요. 아, 공격이 여기 렉이 심해가지고 탄, 탄 여기 맵이 공격이 자꾸 끊겨요. 탄지신통 쓸 때도 끊기고. 아이고, 벌써 버프 다 빠졌네. 자, 얼른 잡죠. <laughs> 버프 빠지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어, 템이 풀부가 아니면 뭐 몇 개 안 나와요. 한, 한 개, 두 개 거의 안 나올 때가 대부분이고, 이렇게 이거 터트려도 한 세 개, 많이 나오면 한 여섯 개, 보통은 한 두 개, 세 개 나오고, 오늘, 오, 오늘은 꽤 많이 나왔네요. 유물까지. 어, 오, 비싸라 열여덟 개. 이야, 오늘 수지 맞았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그 탄 셀렉 버그 해, 그 해결하는 방법, 평, 그 마, 마우스 왼쪽 클릭으로 평타로 한 대 툭 치면 되죠. 그러면 select이 풀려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.